네, 반갑습니다. 다른꿈입니다. 어, 오늘은 매수를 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매수 예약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공삼삼일, 예, 그 다음에, 아, 공삼일오, 예, 공삼일오는 이제 매도 감시하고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두 개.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공육이사. 공육이사. 사실 뭐 이거 열어보면 여러분들이, 어, 누구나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총 세 개, 세 개를 쓸 수 있어요. 제가 권하는 거는 공육이사예요. 공육이사에는 어, 매도, 매수, 스탑 로스까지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공육이사를 권해드려요. 나머지는 이제 보면 알 수 있는 정도의 간단한, 음, 설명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열어보시면 됩니다. 공삼삼일, 그 다음에 공삼일오, 그 다음에 공육이사. 가장 이제 유용한 건 공육이사가 제일 유용해요. 이것은 이제 매수뿐만 아니라 매도 또는 스탑 로스 기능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예 공부를 하시려면 이걸 쓰시면 되고, 이것은 아, 약 한 삼 개월, 삼 개월까지 예약이 돼요. 요거를 설명드릴게요. 나머지는 직접 열어보세요. 열어보시면 되고, 급할 때는 뭐 이것저것 다 해서 이것도 예약할 수 있고, 이것도 장중에 순간적으로 할 때는 좋아요. 그냥 사용방법은 같기 때문에, 아, 저는 이제 공육이사를 권합니다. 매수를 난 할 거야. 방금 조금 전에 제가 예약도 가능하다고 그랬는데, 얘는 예약이 한 어느 정도 가능하냐면 삼 개월까지 내가 세팅하고, 한번 세팅해 놓으면, 매수를 세팅해 놓으면 삼 개월간, 어, 예약이 돼요. 그러니까 이것은 왜 삼 개월까지 예약이 되냐면, 여러분들 컴퓨터를 꺼놔도 되고, 어, 스마트폰도 돼요. 스마트폰도 꺼놔도 돼요. 그래서, 어, 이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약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바쁜 업무라든가, 사실 직장인들이 이 공육이사를 많이들 연구를 하세요. 거의 잘 활용을 못 하시죠. 이거 활용할 정도면 완벽하게 쓸 정도면 고수예요. 사실 이 HTS가 써보면 알겠지만 매우 어려워요. 그냥 열어, 열어서 보는 거는 쉽지만 그걸 세부적으로 쓰려면 정말 많은 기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거의 HTS는 고수급에 맞춰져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HTS. HTS는 뭐라고요? 고수급에 맞춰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쓰면 기술적으로 대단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진짜로. 그런데 이제 보통 쓰는 사람들은 고수급이 아니잖아요. 뭐. 자, 그러면, 어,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신규 조-, 자동 종목을 클릭하세요. 얘를. 예, 클릭하신 다음에 그럼 끝나요. 지금 같은 화면이 떠요. 어, 현재가. 자, 종목명을 확인하고 현재가. 요게 중요해요. 요게.
예. 내가 살 돈이 현재가가 보다는, 현재가가 그 돈보다는 작아야겠죠. 그죠? 내가 매수할 값이, 매수할 값이, 할 값이 내가 살 돈보다는 작아야 될 거 아니야. 걔보다. 걔 위에서 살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얘 어떻게 해야 돼? 예? 이 값, 내가 살 값보다 이하에 있어야죠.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부호가 바뀌어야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예. 걔보다 작거나 현재가보다 그 금액보다 현재가가 작거나 같을 때. 그래서 얘를 열어서 이렇게 반대로 하면 돼요. 반대로. 반대로 됐죠? 그럼 됐어요. 끝난 게요. 그럼 건들 필요 없어, 이건. 이것도 액수를 치시면 되고, 금액. 금액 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실제로 넣어볼까요, 여기다? 아, 넣으면 되지, 뭐. 어, 여기다 내가 뭐, 얼마야? 만 삼천 원에 사갔, 만 삼천사백 원에 사갔다. 사백 원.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실제로 한번 세팅해 볼게요. 그리고, 다른 거 쓸 거 없어요. 예. 스탑 주문, 이제, 그, 이런 기능을 쓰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해서 하면 되겠지만 복잡하니까, 예, 지금 매수한 것만, 예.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해요, 요게. 예. 보통은 뭐냐면, 어, 그 가격에 주문이 들어가요. 딱 입력한 값에. 입력한 값에 주문이 딱 들어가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시장가는 뭐냐면, 그 값을 찍임, 찍으면 호가창에, 그 값을 찍으면 호가창에 건드렸다 이거야. 예를 들어 만 삼천사백 원을 건드렸다 이거야. 사백 원을 건드렸어요. 그러면 그냥 매수, 매수를 그냥 들어가 버려요. 예, 그 위로. 시장가의 개념을 잘 알아야 돼. 시장가는 내가 뭐라 그랬어? 상한가 주문이야. 그러니까 잔량이 만약에 있으면 그걸 먹고 들어간다고요. 그냥. 시장가는 매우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주식수가, 주식수가 적으면 상관이 없는데 주식수가 많아. 그러면 한 삼, 사, 이, 주식 잔량이 없으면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도 치고 먹어요. 예, 그래서 이건 조심하셔야 돼요. 편하게 하려고 그러지 마, 주식을. 요 기능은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이건 지금 이 시간이 아니니까. 이 시간 엄청 길어요, 이거. 시장가라는 개념은 내가 상한가에 주문하는 거예요. 주식수가 많은 사람들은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비싸게 주고 사, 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돼. 예. 그 다음에 가격. 그죠? 주문 가격. 언제, 얼마에 살 건가? 시장가에 놓으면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라질 거예요. 아마 누르면. 내가 한번 눌러볼게요. 그죠? 없어지죠? 그죠? 내가 얘기하는 거 이해하세요? 예, 근데 지금 강의를 꼼꼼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진행이 느리더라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잘 보세요.
보통에 놓으면 얘가 나타나는데, 보통에 놓으면, 보통에 놓으면 나타나요. 그죠? 근데 시장가로 바꾸면 없어져요. 그러니까 시장가라는 거는 매수가의 개념이 없어. 그냥 잔량 있는 거를 이렇게 쭉 훑어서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싸게 주고 사, 사실 수 있다는 얘기야. 주식량이 많을 때는 주의를 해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시장가와 보통의 개념을 잘 헤아려야 돼. 시장가는 뭐다? 상한가에 주문 들어간 게. 즉 매수 깔린 거는 그냥 내, 내가 원하는 수량만큼 그냥 먹고 들어가 버리는 거야. 요게 아무것도 아닌 게 퍼센트 손실을 많이 봐요. 조심하셔야 돼. 그 다음에 내가 수량, 내가 매수할 양. 나는 뭐 만주 넣을 거야. 예, 만주. 그지? 만주 넣을 거야. 나는 오백 주 넣을 거야. 삼백 주 넣을 거야. 시장가 해도 돼요. 근데 만주를 넣을 거야. 그러면 고민하셔야 돼. 예, 금액으로 하셔도 되고, 나는 액수로 넣을 수도 있어요. 여기. 어, 액수. 금액으로 표기해도 되고, 주식수로 표시를 해도 됩니다. 다 된 거예요. 끝난 거야. 그죠? 지금 보니까 뭐 어떻게 한 거야? 다 된 거라고. 뭐 했어? 세 가지밖에 행동 안 했어요. 그죠? 한번 볼까요? 일. 이거 클릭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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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금액 넣은 거. 그죠? 그 다음에 뭐 다 끝났지. 이거, 요거 선택. 보통이냐 시장가냐. 그지? 그 다음에 뭐야? 주문 수량만 넣으면 되겠죠. 그죠? 다 끝난 거라고요. 그 다음에 이 체크를 넣으세요. 이 체크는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호가창에 매수를 걸어놨어요. 걸어놨는데 체크를 넣으면 걔가 취소가 되면서 자동 주문이 우선, 우선권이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어, 내가 매수를 걸어놨는데 어, 자동 매매에 예약된 게 먼저 매수가 됐어. 어, 예약값에 왔어. 그럼 내가 예약 걸은 거를 취소를 하고서 들어간다 이 뜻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나는 만 삼천 원에 내가 호가창에 걸어놨다 이거야. 근데 만 삼천사백 원에 주가가 와서 자동 매매가 실행을 하려고 그래. 그러면 체크를 넣어놓으면 얘를 취소하고 얘를 매수해요. 체크를 안 넣어놓으면 얘도 기다려서 매수를 합니다. 이 기능이 왜 있는 거냐면, 이게 왜 있는 거냐면, 어, 여러분들이 돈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죠? 살라고 하는데 돈이 없어. 다 주문을 예약을 호가창에 올려놔 가지고 살 돈이 없어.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서 걔를 취소시키고 얘를 넣게끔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나는 HTS 만드는 거 보면 진짜 박수 쳐주고 싶다니까. 아, 정말 꼼꼼하게 잘 해놨어. 어, 그죠? 그럼 다 끝난 거예요. 조건 추가 누르면 돼요. 그죠? 자, 주식수만 넣어가 조건 추가하면 돼요. 예. 예를 들어서, 자, 똑같이 해볼게요.
만주 체크 넣고 조건 추가. 그 들어갔죠? 어, 다, 다, 다 된 거예요. 플레이만 누르면 돼요. 플레이를 누르면 이렇게 누르면 돼요. 그럼 감시 중으로 바뀌죠. 그래서 얘는 삼 개월 동안, 이 가격에 삼 개월 동안, 어, 매매가 진행이 됩니다. 아셨죠? 자, 얘를 없앨 때는, 없앨 때는 X로, 요 X 있죠, X. 예, 얘만 누르시면 돼요. 눌러볼게요. 자, 그럼 지워져요. 취소가 돼요. 그죠? 예, 확인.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기능을 좀 알고 있으면, 어, 투자를 하실 때 매우 유리하죠. 유용하고 또 하나 뭐냐면, 내가 전업을 투자하고 있더라도 난 장기에 모니터를 하더라도, 하고 있더라도 그 종목 못 볼 수가 있거든. 매수할 값에. 그냥 한 주씩 걸어 놓는 거는 정하면 돼요. 이렇게 룰을 정해. 나는 혹시 몰라서 나는 그냥 한 주씩만 예약을 해 놓을 거야. 여러분도 한 주씩 사서 모니터 하듯이, 어, 한 주를 사서 모니터 하듯이, 이런 게 한 주씩, 나는 만 주를 살 건데 한 주만 걸어 놓을 거야 하는 거는, 이런 매수가가 있으면 아예 정하세요. 매수가에서 한 오 호가나 십 호가 위에다가 한 주를 매수되게끔, 그 미리 매수되게끔, 어, 얘 한 주 매수됐네? 어, 얘는 매수값이 다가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끔. 무슨 얘기인지 알죠? 어, 값에 딱 이미 오고 나서 찍고 나가버리면 놓치니까, 매수할 값을 예약을 한 값을 실제 값보다 좀 약간 뭐 이 호가나 삼 호가나 한 오 호가 위에서 매수되게. 어, 그러면 한 주가 사진 거는, 아, 이거 매수가에서 걔는 반드시 그 보통으로 해놓으셔야 돼요. 시장가로 해놓으시면 안 돼요. 어, 중요해. 보통으로 해놓으셔야지 가격이 딱 정해지니까. 한 주가 매수된 가격에서 내가 삼 호가 위에서 매수됐으니까 그 매수된 가격보다 삼 호가 아래에서 매수하면 되겠죠. 그죠? 어, 이런 거, 이런 거 센스. 이런 것까지 다 할 수 있으면 매우 좋겠죠. 자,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렸어요. 간단한데 시간이 많이 갔어. 자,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고, 어, 요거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마트폰에 보시면 영문 S에서, S에서 그냥 눈 딱 감고 맨 왼쪽 밑에 여기 누르세요. 어, 그럼 돋보기가 떠요. 돋보기. 여기 돋보기 있어. 여기다 자동 감시라고 치면 이걸 설정하는 화면이 떠요. 어, 스마트폰. 예. 내가 이것도 팁이야. 어, 여기 영문 S 스마트폰 맨 왼쪽 구석에 걔를 딱 눌러요. 누르면 여기 뭐가 떠. 돋보기 같은 게 뜬다고. 자동 감시 쳐가지고, 어, 쓰시면 돼. 그 세팅하면 돼. 스마트폰은 이제 다음에 한번 해드릴게. 자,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